우리는 복잡한 것보다 간단한 것, 어려운 것보단 쉬운 것을 선호합니다. 상호명을 외우기 쉽게 만든다는 것은 일종의 소비자에 대한 배려입니다. 십 대, 이십 대 청소년들이 매력을 느끼는 상호명과 삼, 사십 대 직장인들이 매력을 느끼는 상호명, 육십 대 이상의 시니어층이 매력을 느끼는 상호명은 각각 다르지만 공통점은 상호명을 외우기에 어려움이 없어야 됩니다. 상호명을 외우기 쉬운 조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다섯 자 내외의 글자 수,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, 읽고 발음하기 쉬운 용어. 다섯 자 내외의 글자 수는 뭘까요? 우리가 흔히 소비하는 영화, 영화의 제목을 지을 때에도 가급적 글자 수를 길게 나열하지 않습니다. 물론 제목이 긴 영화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글자 수가 적은 두 글자 내지는 세 글자로 구성된 영화가 정말 많습니다. 왜 이렇게 만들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사람들이 이 영화의 존재를 처음 봤는데 그 영화 어떤 영화였지? 떠올리기 쉽게 하려면 글자 수가 적을 때 외우기 유리하기 때문입니다. 일상적으로 쓰는 용어에는 뭐가 있을까요?